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한국도 여전히 춥겠지요? 어제 오늘 여기도 좀 춥습니다. 그러니까 그 영하 8도, 영하 한 7도 그래 되거든요. 밤에는, 아니 낮에는 한 34도, 그러니까 한 영상 2도 되고요. 그다음 밤에는 20도, 그러니까 화씨로 20도 그러거든요. 좀 춥고, 그러니까 그 한국의 겨울 날씨가 생각납니다. 자, 오늘 또 이거 경매 회사에서 지금 판매하는 권총인데요. 지금 아직도 이틀 남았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콜트, 그러니까 Woodsman 그러고요. Colt Woodsman 그러고, 그다음에 Target, Match Target. 이렇게 보이네요. 그죠? 이렇게. Match Target. 죄송합니다. Match Target 22 long rifle이고요. 요 이제 일련 번호 요거 보니까, 여기 일련 번호 있잖아요. 요거 보니까 1961년산이더라고요. 자, 요거 이제 3세대고요. 1961년산이고 모양이 또 이렇게 이쁘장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소개 하나 하는 건데요. 요게 이제 전장이 10인치예요. 그러니까 한 뼘 좀 더 돼요. 25.4cm. 총열의 길이는 6인치거든요. 요거 보면은 또 요렇게 된 건 좀 몇 군데 봤을 거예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요게 조금 더 특이해요. 요렇게 된 권총들 좀 있더라고요. 보통 이제 22에서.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6인치요. 요게 6인치고 15.2cm. 그리고 이제 거진다 이거 세기 때문에 묵직해요. 이게 39.4온스, 그러니까 1117.8g, 약 1118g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탄창에는 이제 여기 22 long rifle 10발 장전되거든요. 요거는 이 당시만 해도 이렇게 장전하게끔 여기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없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럼 좀 장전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, 편하지 않은데, 요거 그러니까 이게 좀 모델 이제 여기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Woodsman이라는 게, Woodsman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1915년부터 생산되었다 그래요. 1915년부터 1977년까지. 오, 요건 또 이렇게 열었다가 또 잠가야 되네요. 오, 요런 차이가 있네, 그죠? 보세요. 저도 이거 처음 만져보거든요. 이렇게 열어걸고 넣었다가 요걸 닫아줘야 되나, 안 닫으면 계속 나오네요. 이렇게 락을 해줘야 되네요. 그리고 요것도 요게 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뜸 이렇게 오른, 그러니까 엄지가 이렇게 이제 끼일 수 있게끔 요 작게 좀 편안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요것도 또 하게끔 되어 있고, 여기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1915년부터 1977년까지 생산을 했고요. 여기 이제 또 3세대라 그러네요. 3세대는 1961년, 그러니까 61년부터인가 그때부터 생산을 했더라고요.
그러니까 요게 지금 나보다 2살 나이가 많은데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뭐 서서히 고장나는 시기가 되었거든요. 저도 이제 다음 주인가 그럴 때면 저도 이제 만 62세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, 얘가. 그래서 이걸 이제 저도 이제 사 보겠다고 마음에 들면 이제 한번 살려고 하니까 지금 이틀 남아 있는데 지금 700달러 넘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한 600달러 맥시멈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아무도 안 사가면 한 600달러 주고 사면은 되겠다 그런 생각이 했거든요. 근데 이건 이제 수집품이고 또 콜트는 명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올라가서 아마 1000달러 가까이 팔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오케이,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